지금 아까 여기 다 작업 끝내고 옥수수 여기 테두리까지 해서 삥 둘러서 테, 옥수수까지 심고 물까지 주었어요. 그러고 이제 친구네랑 저희랑 원래 아까 우리 각시 텃밭 소개할 때 오이 지지대가 우리 길가만 먹게 딱 열 개 심게끔 돼 있었는데, 친구네랑 이제 놀아 먹으려고 이제 두 줄로 오이 지주대를 설치하려고 친구네 한 줄, 우리 한 줄을 이렇게 먹으려고 이렇게 자리를 옮기려고 다 뽑았어요. 지금부터 요거를 친구랑 이제 오이를 나눠 먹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두 줄로 오이밭 만드는 거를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. 끝에. 응, 제일 끝에. 어. 그리고 정 가운데 하나 박으면 되지 않겠어?
진짜 잘 탔는데. 하루는
지금부터 오이 지주대에 그 가로로 이게 그 탈 그 대나무, 대나무 저기 우리 밭에 요 경계에 검은색 대나무가 나요. 근데 그거 짧아갖고 좋아서 그거 작업해갖고 갔다가 달아볼게요.
참 재밌었는데 그때.
야, 많이 했다?
여보.
어? 많이 했어, 잠깐.
됐지?
응.
아니지. 그건 일단 옮겨.
웃겨라.
이거 옮길까 우선?
이거 자를게. 더 있어야 되겠지?
한참 더 있어야 될 것 같아.
한참.
너 꼭대기까지 다 해버릴 거잖아.
어.
오이 농사 짓는 줄? 어? 누가 알면 오이 농사 짓는 줄?
어, 일, 일부러, 일부러 저거 서른 개 다 심으려고 두 개, 두 개 막 크게 해놨어요, 지금.
<laughs> 음, 그래야지. 음, 다 해버려야지.
목에 걸어놓고 다녀, 뭐.
사진기 갖고 가야지.
많네.
응?
많아.
뭐가 많아?
대나무.
더 있어야 될걸요?
와, 다 먹었네?
어, 어, 비 와. 야, 카메라, 와, 뜨. 어허.